Perhaps 아마도 한번 끊어주고 the most well known, the most well known이 앞에 뒤에 example 꾸며주지. 아마도 가장 well known 잘 알려진, 아마도 가장 잘 알려진 example 예시는 뭐의 예시? astonishing이 뒤에 plasticity 꾸며주거든? 놀라운 astonishing. 이거 지금 감정분사잖아. 감정분사에서는 I 지금 가소성, plasticity가 가소성이거든? 가소성은 사람 아니지. 그러면은 사물이라고 해야 되잖아. 그러면 사물은 감정을 못 느끼기 때문에 ed 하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pp 오면 안 된다. ppx. 아마도 가장 잘 알려진 예시. 놀라운 가소성. 뭐에 놀라운 가소성이냐면 human brain이 또 앞에 꾸며주지. 인간의 뇌의 놀라운 가소성에 대한 가장 잘 알려진 예는 동사 is. Example이 주어야. 그래서 어, 스터디 연구다. made가 앞에 스터디 꾸며주는 pp 과거분사. 만들어진 연구다. 2000년에 런던 택시 드라이버 운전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일 거다. 다음 문장 밑줄. 주제문. 런던 택시 드라이버 주어. 런던 택시 운전사는 동사 are renowned, renowned throughout the world. 그러니까 throughout이면 뭐뭐를 통해 이런 뜻이잖아. 이 사람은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런던 택시 운전사는 renowned 유명한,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다. 그 다음에 renowned 보이고 뒤에 for 보이지? 이게 한 세트야. renowned for 뭐뭐로 유명한 전 세계. 그러니까 이 전 세계 throughout the world를 뾰족괄호로 해놔. 갑자기 삽입된 거거든. 그래서 뭐로 유명했냐면 their 그들의 their detailed가 knowledge 꾸며주거든. 그들의 상세한 knowledge 지식으로 유명했다. Of 뭐에 대한 상세한 지식? The street. 그 street면은 길이잖아. 길, 길 차도. 택시 운전사니까. Configuration이면 배치. 그리고 one way system 일방통행.
시스템으로 유명했다. Of Central London, 런던 중심부에. 그 다음에 most 가장 astonishing 놀라운 것은 주어 동사 is. 그 다음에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주어의 화살표. 왜냐면 이 is be동사 다음이니까 주격 보어 자리잖아. 주격 보어는 주어랑 동급이지. 동격의 that은 접속사야. 어쨌든 가장 놀라운 점은 they s, have b, 그들은 have learned 알았어. all this information 모든 이러한 정보를 learnt면은 뭐 암기하다. 암기했고 그 다음에 learn by heart 여기서 learn by heart 자체가 암기하다. 암기했고 and 세모치고 그리고 can navigate 찾다. 길을 찾다 navigate. 길을 찾을 수 있어서 the street 길을 찾을 수 있어서 of the big city 그 대도시의 거리를 찾을 수 있어서. 그 다음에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take A from A to B 요거까지. 이거 데리고 가다 이런 뜻이야, take. 현재 분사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Passenger가 승객이잖아. 그래서 승객을 데리고 가면서 승객을 from A to B, A에서 B로 데려갈 수 있다는 것이 어때? Without 뭐 하지 않고? The aid 도움 없이. 무슨 도움 없이? 매뉴얼 설명서의 도움 없이. 되게 많이 뭐 잘하네, 그 택시 기사들이. 완전 되게 전문적이지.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밑줄. 이거 서술형 대비. On average 평균적으로 한번 끊어주고 주어 동사 take. Take 다음에 2 year 시간 나오지. 시간 to부정사 나오잖아. 그래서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take 걸리다라고 해석하면 돼. Take 시간 to부정사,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
즉, candidate driver. Candidate driver이면은 그 운전사 지원자. 드라이버이 운전사인데 candidate가 후보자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지원자. 운전사 지원자는 on average 평균적으로 2 year, 2년이 걸렸대. 뭐 하는데? To learn 익히는데 이 massive 방대한 amount, massive 방대한 amount 양의 material 자료를 익히는데, 그러니까 되게 공부 많이 한 거지, 택시기사들이. 2년이 걸리는데 뭐 전문직이야? 국가시험도 아니고 2년이 걸렸대. 그래서 so that 그래야, so that 그래야 뭐뭐하다. 그래야 그들은 they s, can v, 그들은 can pass 합격하다. 합격할 수 있었다. Ominous ominous면은 구술의, 아, 미안해. 험악한 익힐 수 있었다. 그래야 이 험악한 oral 이게 구술의 구술 시험을 익힐 수 있었대. called가 앞에 꾸며주는 PP지. 불리우는 the noisy, the noisy라고 불리는 험악한 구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대. Needless, 답 4번이야. 5번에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말할 필요도 없이 런던 taxi driver 주어. 런던 taxi driver는 have place 여기서 place a burden on까지 모모에게 부담을 주다. 말할 필요도 없이 한번 끊어주고 런던 taxi driver는 huge 큰 부담을 주었는데 그들의 memory 그 다음에 기억, 기억에 자신들의 기억 specifically부터 여기 반점 시작되잖아. 뾰족괄호에 저 끝에 memory까지 반점 닫히는 데까지. 그다음 앞에 꾸며줘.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on a form 그 형태의 known이 앞에 꾸며주는 PP거든. 뭐라고 알려진 형태? Working memory 직업 작업 working 작업 memory 기억으로 알려진 형태의 큰 부담을 주었는데 where 거기에서 rule and fact 규칙과 사실이 s, have v, have to be constantly 끊임없이 in mind 염두에 두다.
염두에 두어야만 했다. 끊임없이. 그 다음에 in ing 나오잖아. In ing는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하면 돼. determine은 결정하다 이런 뜻이지. 결정할 때. 뭐를? ongoing이 뒤에 꾸며주지. 진행되고 있는 뭐야, 현재 분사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액션, 행동을 결정할 때 규칙과 사실들을 끊임없이 염두에 두어야만 한다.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지금 그 런던 택시 운전사들이 런던 중심부의 교통 시스템에 대한 되게 지식 많지. 그거로 유명하다 이런 내용의 글이잖아. 그다음에 아까 첫 번째 문장에 가소성이란 말 나왔지. 가소성. 그거 조금 옆에 설명 달아보면 뭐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뭔 내용인지 알아야 되니까. 이거 그 가소성이라는 게 만약에 외부의 힘이 어떤 거를 이렇게 뭔가 만들기 같은 거, 만들기 알아? 슬라임 알지? 슬라임 외력의 힘에 의해 형태가 변하잖아, 슬라임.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좀 퍼지면서 원래 형태로 돌아오지. 그런 거. 외력이 없어져도 힘이 안 줘도 다시 원래 형태로 돌아오는 성질을 가소성이라고 그러거든. 근데 여기서 두뇌로 나온 거잖아. 두뇌의 가소성. 두뇌로 봤을 때는 인간의 두뇌가 학습이나 기억 등에 의해 그런 자극과 반응의 체계에서 자극과 반응의 체계를 계속 받을 거 아니야. 학습이나 기억 등에 의해 자극이랑 반응 계속 받지. 이런 체계에서 환경에 더 적합하게 적응하고 변화하는 능력이야. 그러니까 환경에 맞게 유두리 있게 유동성 있는 거. 적어보자. 인간의 두뇌가 학습이나 기억 등에 의해 자극과 반응의 체계에서 환경에 더 적합하게 적응하고 변화하는 능력. 이게 가소성이고 주제 한번 적어볼게.
런던 택시 운전사들의
남자 화장실은 밖에 있어요.
두뇌들의 운전사들의 두뇌들의 놀라운 가소성. 화살표하고 인간 두뇌의 놀라운 가소성에 대한 예로 런던 택시 운전사들은 런던 중심부의 차도 배치, 일방통행 시스템에 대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게요.
자세한 지식을 모두 익히는데 평균 2년이 걸리며 그 정보를 계속 사용함으로써 자신들의 기억력에 엄청난 부담을 준다.